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전생의 시리즈 강의 가운데 제 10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내용은 전생의 개념 없이 여러 가지 전생 사례들을 설명할 수 있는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스티븐슨이 묻는 것은 그가 수집한 3,000개 정도의 전생 사례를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개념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경과학자들을 비롯해서 합리성을 추구하는 과학자, 철학자, 심리학자들이 전생 개념을 여러 가지 이유로 배척하고 있지만 이안 스티븐슨의 견해는 현재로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학적 지식을 바탕으로는 전생의 개념만이 자기가 수집한 자료를 잘 설명한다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 양진영의 그 서로 대립된 의견에 대해서 조지아 State University의 명예교수인 철학자 로버트 엘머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과학 철학, 즉 Philosophy Science라는 책을 저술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스티븐스 연구를 지지하면서 Death and Personal Survival이라는 저서를 통해서 이안 스티븐슨에게 쏟아진 학계의 비판을 철학자다운 통찰력으로 논리정연하게 반박했습니다. 엘머드가 요약한 거는 이런 겁니다. 전생 사례라고 믿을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거냐면은 3살에서 9살 사이의 어린아이가 자신의 전생을 기억한다고 하면서 그들이 부모들에게 자신의 전생에 관한 얘기를 하는 경우 검증 가능한 어떤 정보를 보여준다면 그는 우리가 전생사라고 믿을 수 있지 않겠느냐. 그 다음에 전생을 기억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오랫동안 인터뷰를 하고 기록과 녹음을 한 다음에 그가 전생에 살았다면 그때 있었을 것으로 기대하는 어떤 정보를 물어봅니다. 예를 들면 특별히 중요한 것은 그들이 함께했던 여러 가지 비공개적인 일들을 생각해야 되도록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뭐 돈을 어디다가 얼마를 어떻게 뒀다든지, 그 당사자가 아니면 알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을, 그러니까 정보를 물은 후 물론 연구자는 그 무의식적인 기억과 이끌어낸 기억들을 독립적으로 확인해서 그 전생을 말한 사람이 한 내용이 사실임을 확인한다면 그건 전생사라고 믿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과거생을 기억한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과거생에 가졌던 어떤 기능을 나타내 보일 때입니다. 예를 들면 배운 적이 없는데 외국어를 말하거나 악기를 잘 연주하는 경우입니다. 물론 이 모든 경우 속임수나 그 가능성이 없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안 스티븐슨이 수집한 사례에는 적어도 속임수가 없었다는 것이 지지자들의 판단입니다. 그런데 전생 개념 없이 엘머드가 요약한 사실들을 다 설명하는 대안적 설명은 없을까? 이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겠죠. 전생 개념을 반대한 사람들은 전생 개념에 대한 대안적 개념을 제시했는데 요약하면 네 가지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잠재기억, 유전된 기억, 기억착오, 부주의한 연구 방법. 이 부주의한 연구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에 얘기를 하고 지금은 잠재기억과 유전된 기억, 기억착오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엘머드는 지금까지 과학자들이 편향적으로 이 주제의 논점을 흐려왔다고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Death and Personal Survival을 통해서 분명하게 지적하는데, 이안 스티븐슨의 수제자 짐 터커도 아이들의 전생 기억에 관하여라는 책을 쓰면서 일반적인 대안적 설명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엘머드와 짐 터커의 견해를 종합해서 말씀드리고 요약해서 대안적 설명은 윤회의 개념을 대신할 수 없음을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먼저 잠재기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죠. 잠재기억에 대해서 가장 권위 있게 강력하게 주장하는 사람이 멜빈 해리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영국의 작가로서 BBC 라디오 방송에 나와서 심령 연구를 한 사람입니다. 그 전생이란 잠재기억으로 설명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잠재기억이란 건 뭐냐면은 과거의 경험 중 잊고 있었던 것이라거나 부모나 친구 또는 소설이나 책, 신문, TV 등 대중매체에서 접한 여러 가지 정보를 우리가 받아들여서 두뇌가 그것들을 잘 종합해서 꾸며낸 얘기라는 뜻입니다. 제가 지난 제7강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멜빈 해리스는 블록샴 테이프에 나오는 에반스 여사가 최면 가운데 말하는 전생 얘기에 대해서도 그것이 잠재기억이라고 주장한 사람입니다. 잠재기억을 주장하는 다른 모든 사람들은 한 가지 사례에 설명할 수 있는 것을 일반화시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냐면은 스티븐스의 논문이나 책을 읽어본 사람이라면 잠재기억으로 설명할 수 있는 사례를 이안 스티븐스는 포함시키지 않았음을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비센 찬드는 락사미의 아버지가 아무도 몰래 숨겨둔 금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걸 잠재기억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이안 스티븐스의 전생 사례 목록에는 이런 예가 많습니다. 또 배우지 않은 언어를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샤라다의 경우 그런 거죠. 지난 구강에서 말씀드렸는데 이것들을 잠재기억으로 설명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또 다른 대안론이 유전된 기억입니다. 유전된 기억은 아직 주류학계에서 인정하는 개념은 아니지만 후성유전학에서 경험이나 기억의 일부가 유전되는 것을 관찰한 것에 바탕을 두고 이것을 확장시킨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지식이 자손들에게 유전자를 통해 전해 주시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우리 조상들의 신체적 특질을 물려받은 것처럼 조상들의 기억 역시 우리 유전자 속에 유전암호로 부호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지금 지구상에 있는 모든 영장류들은 사람을 비롯해서 침팬지나 고릴라 등은 모두 뱀을 무서워합니다. 그건 우리 조상 때 뱀을 두려워할 만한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우리가 그걸 기억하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유전자 속에 암호로 부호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물론 유전된 기억은 보통 때는 발현되지 않고 억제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조건하에서 이 억제가 풀리고 조상들이 가졌던 기억이 되살아난다는 것인데, 이런 기억이 되살아날 때 경험자는 마치 그것이 자신의 기억인 것처럼 여긴다는 것이 이 지금 유전된 기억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주장입니다. 이 설명에 의하면은 비센은 락사미의 기억을 물려받았습니다. 그 드럼을 치는 것이나 우르두어를 말하는 것도 그렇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자신의 기억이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배우지 않는 언어를 말하는 사람도 자신의 전생인 사람의 기억을 물려받은 것인데, 사실 그들은 그들 조상의 기억을 물려받은 다른 사람들이 삶에서 이런 사건을 기억하는 것이 됩니다. 이 설명이 잠재 기억에 기반을 둔 설명보다 더 효과적이고 인상적인가 하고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은 걸 여러분들도 알 수 있을 겁니다. 만일 비센이 가진 락사미의 삶에 대한 기억을 유전적 기억으로 돌린다면 우리는 비센이 락사미와 같은 유전적 계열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전혀 그렇지 않죠. 락사미의 그 집안과 비센의 집안은 딴 집안이니까 조상이 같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조상의 기억을 비센이 물려받겠습니까? 그 다음에 체험자와 전생의 사람은 혈통이 보통 다른 경우에 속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국 사람이 만일 16세기 영국에 살았다고 하면서 배우지 않은 영어를 한다고 한다면 그 한국인의 조상은 영국이 아니고 한국인일 겁니다. 그럼 어떻게 같은 혈통에 속하지 않는 조상의 기억을 물려받을 수 있겠습니까?
일찍이 스티븐슨이 지적한 바와 같이 이거는 어디에 나오냐면 20 Cases Suggest Reincarnation 342페이지 나오는데 윤회를 암시하는 많은 xenoglossy 경우에, xenoglossy라는 말은 뭐냐면 배우지 않은 언어를 말하는 것인데 유전적 경험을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배우지 않는 언어를 말할 때, 그러니까 체험자가 자신의 죽음을 상세히 묘사하는 경우도 전생 사례에는 많이 나옵니다. 스티븐슨이 지적한 바와 같이 여기에 어떻게 유전적 기억을 적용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부모는 단지 자신이 태어나기 이전의 기억을 자손에게 전할 뿐입니다. 자식이 죽는 모습에 대한 기억을 유전적으로 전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자, 이것이 유전적 기억을 배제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언어를 말하는 것과 악기를 다루는 것 같은 기술 획득은 유전 형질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언어를 말하는 능력과 악기를 다루는 능력은 유전된 능력과 함께 환경에 의해 마련된 또 다른 요소, 즉 연습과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유전적 기억만으로는 이런 걸 설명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기억착오입니다. 윤회의 증거들을 일상적 개념들로 설명할 수 있고 문화적 요소를 고려함으로써 윤회의 가능성을 폐기할 수 있다고 보는 건데요. 이건 뭐냐면은 몇 단계 나눠집니다. 즉 1단계는 뭐냐면 윤회의 믿음이 강한 문화, 예를 들면 인도 같은 게 그런 나라겠죠. 그런 문화에서는 어린아이들이 몇 마디 한 걸 놓고 속기 쉬운 부모들이 야, 그건 전생의 기억이구나 하고 해석하는 겁니다. 그리고 부모들은 애가 더 많은 말을 하도록 부추기며 자주 유도 질문합니다. 애는 가만히 있는데 너 그때 이러지 않았어? 이런 식으로 묻는 거죠. 그렇게 아이들로부터 유도해낸 자료를 가지고 이 사람들은 그 자료와 잘 맞는 죽은 사람과 동일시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부모들은 자기들이 유도 질문해 놓고서 어떤 죽은 사람과 아이가 말한 것이 일치하게 만들어 놓고선 죽은 사람의 가족에게 달려가서 아이들이 말한 것을 연계시킵니다. 그러면 그때 그 죽은 사람들의 가족은 어떠냐면 아직도 고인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무비판적으로 고인의 삶에 대응하는 몇 마디 말을 듣고서는 아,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에서는 이제 아이들은 더 많은 질문을 받고 자주 명백히 분명한 실마리와 유도 질문을 통해서 가족 구성원들을 알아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너 그때 네가 말했던 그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 이런 식으로 유도 질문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양쪽에서 온 정보가 아이들이 그들이 실제로 가진 것보다 더 많이 기억한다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자기 부모한테서 들은 유도 질문과 또 저쪽 가족에서 들은 질문을 통해서 애들은 생각하기를 내가 더 많이 기억하게 이제 만드는 거죠. 이 모든 것에 의식적으로 무슨 우리가 일부러 속이거나 하는 조작은 없습니다. 단지 문화적 조건과 부주의한 방법에 결합해서 그런 스토리를 만들어낸 것이다. 이게 기억착오로서 윤회 전생을 설명할 수 있다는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기억의 내용들이라는 것도 전형적으로 다 관계된 가족들에 의해서 연구자에게 전달된 것이며, 그 기억이라는 것도 연구자가 직접 체험자의 인터뷰에서 얻은 것은 거의 사실 없어요. 실제 이안 스티븐슨도 결국은 간접적으로 조사한 거기 때문에 사실 몇몇 비평가들은 이 기억착오로 윤회의 사례에 대해서 가장 강력하고 결정적인 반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티븐슨도 아주 진지하게 기억착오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이 반대 의견을 어떤 사례에 적용하는 것을 인정합니다. 어떤 경우인가 하면 연구자가 체험자와 가족들로부터 증언을 듣기 전에 관계된 두 가족이 접촉하는 경우는 이 분명히 기억착오가 있을 수 있다 생각해서 산티 데이비를 그 전생 사례 목록에서 뺀 겁니다. 그러니까 스티븐슨은 왜 어떤 사례들은 윤회의 증거로 진지하게 택할 수 없는지 이 반대의 의견이 결정적인 이유가 되는 사례에 관한 보고서를 출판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산티 데이비 경우죠. 이 간디도 인정했고 인도 정부도 윤회의 사례로 공식적으로 인정했지만 스티븐슨은 윤회의 증거로서 산티 데이비 경우를 꼽을 수 없다고 해서 뺀 겁니다. 왜냐하면 산티 데이비의 경우에는 연구자에게 조사할 것을 부탁하기 전에 가족들끼리 상호 접촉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스티븐슨은 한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기억착오로는 보다 많은 사례를 설명하는데 실패했다고 설득력 있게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기억 사례 착오로서 설명할 수 없는 경우를 드러내는 거죠. 특히 연구자가 체험자의 말을 확인하기 전에 누군가가 어린아이가 말한 것을 기록해둔 20개 이상의 중요한 사례에 기억착오를 적용할 수는 없고, 뿐만 아니라 몇 가지 흥미있는 사례에서 볼 수 있는 제노글로시나 비밀 정보를 아는 사실에 대해서는 적절한 설명을 할 수도 없다는 것이 이안 스티븐슨의 생각인데, 이 경우로서는 제가 미세스 스미스 여사의 체험을 살펴보겠습니다. 영국 정신과 의사 아서 길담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The Cathar and Reincarnation이라는 책을 써서 어떤 사실이 나로 하여금 윤회를 믿게 만들었는가 하고 이 아더 길담이 미세스 스미스의 경우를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 아더 길담이 영국 베스 호스피탈의 정신과 과장을 있을 때 1961년 미세스 스미스라는 환자를 만났는데 이 미세스 스미스는 밤마다 악몽을 꾸면서 비명을 질러서 그녀와 그녀의 남편은 이웃 사람들이 잠을 깨울까봐 무척 두려워했다 그럽니다. 그 정도로 그냥 비명을 요란하게 지른 거죠. 그래서 길담이 그녀의 신경을 면밀히 조사한 결과 신경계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웬일인가 하고 있는 중에 미스 스미스가 길담에게 자기가 어렸을 적 자기가 꾼 꿈에 대해서 적어놓은 것이 있다고 말하면서 말하길래 가져오라고 그랬어요. 가져와 보니까 그 미스 스미스는 꿈만 적은 것이 아니라 그냥 무의식적으로 머리에 불쑥 떠오른 것들도 적어뒀는데 그녀가 들어본 적이 없는 특정한 이름들도 적어놨고 또 그녀는 도무지 자기가 왜 그런 사람들의 이름을 적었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근데 길담이 보니까 그것은 어린 소녀가 중세 프랑스어로 된 노래 가사를 적어둔 것이어서 아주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것은 12세기에서부터 13세기 프랑스 남쪽 지방에서 쓰던 언어였는데 길담이 보기에는 그녀가 학교에서 그런 언어를 배운 적이 없었고 그녀가 그런 언어를 배울 기회도 없었음을 조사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프랑스 남쪽 지방에서 쓰던 언어가 어떻게 미세스 스미스 어렸을 때 그런 글을 쓸 수 있는지 이걸 우리가 해결해야겠죠. 그래서 길담은 그녀가 말한 것을 다 보고서 잘 조사해가지고 프랑스 남쪽 집에는 툴루즈 University에 있는 르네 넬리한테 그 자기가 미세스 스미스하고 대화를 나누고 그 일기에서 적은 내용들을 보냈더니 그것은 13세기 툴루즈 지방에 있는 카타르에 관해서 자세한 설명한다는 답이었습니다. 카타르라는 건 뭐냐면은 아주 극단적인 이원론을 주장하는 기독교의 이단으로서 그 신앙의 핵심은 윤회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로마 가톨릭으로부터 철저하게 이단으로 단죄를 받고 종교 재편에서 철저하게 박해받고 파괴된 그런 교단이었던 겁니다.
르네 레일리 교수는 바로 이 카타르 연구의 전문가였었습니다. 길담이 또 다른 전문가에서 한 사람한테만 물을 수 없어가지고 또 툴루즈에 있는 두베르노이 교수한테 그 미세스 스미스한테서 얻은 자료들을 보냈더니 이 두베르노이 교수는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답을 썼다고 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나에게 연락하시오. 나는 당신이 카타르 교회에 대해서 그렇게 상세한 지식을 갖고 있는데 놀랐소라는 답이 왔다고 합니다. 길담은 1968년 프랑스 남부지방을 방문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미세스 스미스가 말한 여러 가지 내용과 카타르 교회에 대해서 직접 조사를 하고 13세기에 필사본을 읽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미세스 스미스가 말한 그 내용 중에 사람이나 장소, 사건 모두가 다 정확하게 들어맞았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길담은 미세스 스미스가 어렸을 때 적어도 4편의 노래까지 필사본에서 찾아냈습니다. 찾아냈는데 보니까 단어 하나하나까지 아주 정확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미세스 스미스가 이런 걸 알 수 있는가 하고 생각해 보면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길담이 조사한 것은 아주 비밀스럽게 그 보관된 곳에서만 찾아낸 거기 때문에 통상적인 방법으로는 그걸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겁니다. 그 밖에도 미세스 스미스는 옛 프랑스 동전의 모양과 그 당시 착용한 보석의 모양과 건물들의 배치를 정확하게 그렸고 카타르 종교 의식의 복잡하고 상세한 부분에 대해서 아주 말할 것도 없이 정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길드함의 기록에 의하면 이 미세스 스미스는 13세기 생활상에 관한 책을 읽은 적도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세스 스미스는 자신이 장작더미에서 화형을 당할 때 그 당시 그녀가 죽을 때의 모습을 묘사했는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고통은 미칠 것 같았다. 당신이 죽을 때 극심한 죽음의 고통 속에서 기도를 올릴 수 있다면 당신은 신께 기도를 올려야 한다. 근데 꿈에서 나는 기도를 드리지 않았다. 여기서 말하는 꿈이라는 것은 자기가 그 기억이 떠오르는 것을 지금 미세스 스미스는 꿈이라고 생각한 거죠. 나는 화형으로 죽을 때 피를 흘린다는 것을 몰랐다. 나는 그 피가 무시무시한 열기 속에서 모두 말라버렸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나는 심하게 피를 흘리고 있었다. 피는 뚝뚝 떨어졌고 불꽃 속에서 슛 하는 소리를 냈다. 나는 화염을 꺼버릴 만큼 충분한 피가 있기를 바랐다.
최악의 부분은 눈이었다. 나는 장님이 된다는 생각이 싫었다. 이 꿈에서 나는 장님이 되었다. 나는 눈을 감으려고 했으나 눈을 감을 수 없었다. 눈이 다 타버렸으면 틀림없었다. 화염은 결국 그렇게 무자비하지 않게 되었다. 그것들이 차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얼음처럼 아주 차게. 나는 타 죽는 것이 아니라 얼어 죽는 것이라 생각했다. 이것은 지금 미스 스미스는 이런 글을 썼는데 그걸 다 자기가 꿈을 꾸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 글을 쓴 겁니다. 나는 추위로 감각이 마비되었고 갑자기 웃기 시작했다. 나는 나를 태워 죽일 수 있다고 생각한 사람들을 비웃었다. 나는 마녀다. 나는 불의 마법을 걸어 그것을 얼음으로 바꿨다. 이렇게까지 이제 미스 스미스가 썼는데, 이제 길담은 윤회와 그 의술의 실제라는 제목으로 강연을 했는데, 이 사례의 아주 중요한 세부 상황을 회상하면서 많은 부분을 그 사람이 쓴 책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는데, 공식적인 기록은 없지만 이란 재판소의 변칙적인 기록은 이 길담이 가서 조사를 했어요. 했더니 그 내용까지도 미스 스미스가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속임수나 오류의 가능성이 없다고 할 때 전생을 암시하는 수많은 사례를 어떻게 하든 설명할 수 있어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인간 정신 현상의 하나의, 비록 착각이라 할지라도 그런 걸 기억해서 꿈을 꿔서 했다면 그거 설명할 수 있어야 되죠. 근데 지금 제가 여기 10강에서 언급한 네 가지 대안적 설명 중에서 그 잠재기억, 유전적 기억, 기억착오, 부주의한 연구 방법이라는 네 가지 그 대안적 설명 중에서 지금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 잠재기억, 유전적 기억, 그 다음에 기억착오 세 가지로서는 전생 사례를 만족할 만큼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 세 가지 대안적 설명으로 설명할 수 없을 때 전생의 개념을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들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그것이 전생을 믿는 지역에서 꾸며낸 문화적 구성물이라는 것일 겁니다. 그러면 다음번 강의에서는 제가 전생이 과연 문화적 구성물에 불과한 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